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물가에 합리적인 가격, 가성비라는 키워드에 대한 관심은 계속해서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는 게 좋을까 찾던 중 산지경매라는 단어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적혀있기로는 매일 아침 중도매인이 경매받은 수산물을 중간 유통 과정 없이 직접 발송하여 온라인이나 마트에서 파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파는 것도 상당히 저렴한데 이것보다 더 저렴하다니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회사랑이 직접 이용해봤습니다. 과연 산지 경매에서 구입한 해산물은 정말로 더 저렴할지, 그리고 퀄리티는 괜찮은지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소개할 산지경매는 수산물 플랫폼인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시작한 서비스로 처음엔 특정 지역의 수산물을 산발적으로 소개하다가 현재는 이용하는 손님이 늘고 판매자도 많아져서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등의 다양한 해산물을 보다 저렴하게 판매한다고 합니다. 품목과 가격은 매일 다르지만 횟감, 구입감 생선을 비롯해 어패류, 문어, 해삼 등 소비자의 취향에 맞춰 다양하게 취급하여 매일마다 확인하며 구매하는 재미도 쏠쏠하죠. 무엇보다 강점은 전국 어디든 택배로 받을 수 있다는 점과 소매로 구입이 가능하다는 점으로 기존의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던 배송 서비스에 아쉬웠던 분들에겐 매력적인 서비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 서비스를 알게 된 지 약 2달 정도가 되었고요. 지금까지 총 5번 정도 이용했는데 이렇게 이용하며 정말 저렴하게 산 품목과 많이 아쉬웠던 품목이 있어 오늘은 리뷰의 느낌보다는 후기 컨셉으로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가장 잘 샀다고 느낀 것 중 하나는 횟감용 대물 전갱이인데요. 그 크기가 엄청납니다. 이날은 마리당 1.2kg와 1kg가 있었는데 가격은 마리당 각각 17,000원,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저는 1.2kg를 사고 싶었지만 이미 판매된 상태라서 1kg 두 마리를 배송비 3,000원 포함해서 33,000원에 구매했습니다. 살아있지 않은 횟감을 구매할 땐 보다 꼼꼼하게 살펴야 하지만 당일 조업한 거고 횟감으로 괜찮다고 해서 믿고 샀어요. 택배는 생물이라서 구매 당일에 배송을 시작하여 다음날 낮이면 도착하는데 저는 받자마자 약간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생각 이상으로 포장이 잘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음과 같이 밀봉되어 있으며 횟감에는 해동지가 충분히 감싸져 있고 얼음, 아이스팩도 넉넉히 넣어져 있어 변질의 우려 없이 그저 맛있게 숙성된 상태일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크기 또한 상당했는데 횟감의 컨디션만 괜찮다면 맛도 크기만큼이나 훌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로 꼬리와 머리는 제거 후에 받을 수 있지만 저는 크기를 체감하고 싶어서 다음과 같이 받았어요. 그리고 전갱이처럼 갈변되기 쉬운 회는 간단 손질만 해주지만 그 외의 횟감은 필렛으로 손질해서 제공해주기에 손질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도 쉽게 이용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받은 전갱이는 껍질을 손질하고 회, 초밥 등으로 즐겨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 큰 크기만큼이나 기름짐도 풍성하고 배송 과정에서 숙성되어 감칠맛도 충분히 올라오는 게 15,000원에 이 정도 횟감이면 가성비는 좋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날 이후 대물전갱이가 또 나오진 않았지만 향후 횟감으로 나온다면 또다시 구매하고 싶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만족했던 건 대삼치입니다. 삼치는 선어 문화가 발달한 전라남도 지역에서 주로 즐기며 수도권에서는 일식집, 이자카야에서 맛볼 수 있는 횟감으로 부드러운 식감과 특유의 고소한 맛이 일품이죠. 하지만 너무 부드러운 식감 탓에 기존의 쫄깃한 활어회를 즐기셨던 분들에겐 살짝의 호불호가 갈리기도 합니다. 이런 호불호 있는 횟감을 만족스러웠던 해산물로 뽑은 이유는 간단해요. 바로 가성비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날마다 시세가 다르지만 한때 대삼치가 많이 나왔을 때에는 kg당 6000원 내외, 비쌀 때에도 kg당 9000원 내외로 살수율과 맛 대비 가격이 괜찮은 횟감이죠. 게다가 반마리씩 구매도 가능해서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에 살 수 있는 횟감이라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5.7kg 대삼치를 손질비 포함해서 5만원에, 그리고 배송비 3,000원을 추가해서 53,000원에 구매했고요. 물건은 다음과 같이 두 팩으로 나눠져서 왔는데 접시 무게 빼고 각각 1,500g, 1,508g, 총 3kg가량의 순살이 왔습니다. 보통 200~300g이면 성인이 배불리 먹을 양이니까 대략적으로 10인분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받은 필렛은 추가로 손질할 것 없이 받은 그대로 썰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가성비 하나만큼은 최고인 것 같습니다. 횟감의 상태 또한 선도가 괜찮아 부드럽지만 너무 무르지 않고 고소함도 좋더라고요. 요즘은 산지경매에서 삼치가 나오고 있진 않지만 kg당 10,000원이 조금 안되는 가격에 판매한다면 구매를 고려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구입하진 못했지만 횟감 농어도 kg당 거의 10,000원 정도에 판매했거든요. 비록 선어지만 크기도 상당해서 필렛으로 받는다면 맛있게 숙성된 상태로 받아 만족스럽게 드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활 농어가 kg당 거의 30,000원 이상이기에 제가 맛본 전갱이 삼치만큼의 선도만 된다면 이 역시 가성비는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데 앞서 소개한 건 일반적으로 가격 비교가 쉽지 않은 상품이라 정말 저렴한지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저렴하게 샀다고 생각하는 걸 소개해볼까 합니다. 바로 자연산 전복. 전복은 양식의 가격도 비싸지만 자연산의 가격은 정말 말문이 막힐 정도로 비싼 편이에요. 보통 양식 전복 가격이 키로에 12마리, 14마리가 3만원 중반대인데 완도 촬영 갔을 때 알아본 자연산의 가격은 양식 전복의 2배 이상이었고 온라인 판매가 또한 자연산은 작은 사이즈도 8만원부터 시작하고 괜찮은 사이즈는 키로당 10만원은 훌쩍 넘어갑니다. 이렇게 비싼 자연산 전복 역시 산지 경매에 한번 소개됐었는데요. 얼마나 저렴한지 구경해봤는데 키로에 8마리에서 14마리 크기를 43,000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선어도 아닌 살아있는 생물을 말이죠. 그래서 저는 빠르게 구매했고 다음날 물건을 받아 확인해봤는데요. 확실히 애들의 상태가 양식보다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폐사한 개체는 없어 이는 잘 손질해서 회로 먹어보았습니다. 자연산 전복회의 맛은 솔직히 눈에 띄게 큰 차이가 있다 그런 건 아니었어요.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조금 더 싱그럽고 살의 밀도가 높고 기름장에 찍어 먹을 때 단맛이 더 좋았다 정도로 자연산 전복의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라서 그런지 아니면 본래도 큰 차이가 없는지 잘 모르겠지만 비싼 가격의 자연산 전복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맛보았다는 점은 확실히 만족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자연산 전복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저번처럼 저렴하게 나온다면 구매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까지가 만족스러웠던 수산물이었고 이제는 아쉬웠던 수산물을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었으며 그중 하나는 중방어예요. 가격은 3.5kg에 19,000원으로 상당히 저렴했으며 선어 상태였지만 선도가 좋아서 횟감으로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콘텐츠를 위해 필렛 작업 없이 통으로 받았고요. 저번에 전갱이처럼 꼼꼼하게 포장되어 왔지만 방어의 피가 제대로 빠지지 않아서 피에서 느껴지는 신맛이 너무 강해 결국 회로서 먹지 못했습니다. 보통 활어 상태에서 피를 빼야 잘 제거되는 편인데 피 빼는 작업이 사전에 이루어지지 않아서인지 많이 아쉬운 상태였죠. 물론 가격이 저렴해서 이해할 수 있었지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여러분도 미리 숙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쉬웠던 건 부시리로 선어 부시리는 5.4kg에 29,000원인데 이건 반마리만 필렛으로 요청해서 손질비, 배송비 포함 20,000원에 구매했습니다. 그렇게 받은 부시리도 선어였지만 방어와 비교했을 때 피도 잘 빠져있고 선도도 좋았는데 자연산이고 크기가 있다 보니 방어 사상충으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더라고요. 이런 방어 사상충을 제거하는데 들인 시간과 제거하고 남은 살코기를 생각했을 때 가성비가 떨어지는 편이라 개인적으로 큰 사이즈의 방어 혹은 부시리는 이렇게 산지 경매보다 전문점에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인어교주 해적단에서 운영하는 산지경매 서비스 이용 후기를 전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 서비스는 만족스러웠습니다. 횟감이나 해산물은 택배 배송 시 선도 문제가 종종 있는 편이지만 인어교주 해적단은 꽤 오랜 시간 동안 생물과 횟감을 택배로 취급해와서인지 경매로 받은 횟감을 정말 깔끔하게 잘 보내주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다가 동해, 서해, 남해에서 어획한 다양한 수산물을 전반적으로 저렴하게 판매한다는 점 또한 매력적이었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산지에서 경매로 취급하는 모든 해산물이 파격적으로 저렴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알아본 바로는 온라인 최저가보다는 저렴했지만 몇천 원 차이나지 않는 상품도 종종 있어 직관적으로 저렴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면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유사 상품과 배송비, 양 등을 충분히 비교하여 보다 만족스러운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지 경매는 오전 11시 전후에 오픈되며 원하는 수산물을 보고 주문서 양식으로 댓글을 달면 선착순으로 운영자가 확인해서 주문 확인을 도와주는 방식인데요. 아직 베타 서비스 기간이라서 운영에 있어 아쉬운 부분도 불편한 부분도 있을 수 있지만 문제점은 계속해서 개선되고 있기에 한 번쯤 방문해서 구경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물량이 한정적이라 11시 전후부터 수시로 확인해야 가성비 좋은 수산물을 구매할 수 있기에 틈틈이 구경해서 원하는 걸 좋은 가격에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